강다니엘 8년간 184명 성폭행에 토할 것 같아 사람이냐 분노. SBS 꼬꼬무의 강다니엘, 나르샤, 정동환이 출연해 국내 연쇄 범죄 중 최다 피해자를 만든 성폭행범 발바리 이중구의 민낯을 공개한다. 아울러 약 8년간 미치도록 잡고 싶어했던 그를 어떻게 검거할 수 있었는지 놀라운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한다. 오늘 방송되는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이야기는 최악의 연쇄 성폭행범 발바리를 잡아라로 약 8년간 184명의 피해자를 만든 전대미문 최대 규모의 연쇄 성폭행범 발바리 이중구에 대해 이야기한다. 1999년부터 대전 지역에서 벌어진 발바리의 연쇄 성폭행 사건은 무려 약 8년간 동시에 여러 명에게 하루에 여러 번 벌어지는 등 상상을 초월한 성폭행 범죄로 10대에서 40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피해자가 무려 184명에 달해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린다. 미치도록 분노를 차오르게 하는 사건의 면면이 밝혀지자 나르샤는 나한테 일어났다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라며 피해자들에게 깊이 공감하며 안타까워했고, 정동환은 미친 사람 꼭 잡아야겠네요라며 폭풍 분노했다는 후문이다. 특히 피해자 중에는 협박에 의해 불러낸 친구까지 범죄를 저지른 사례도 있어 피해자들에게 평생 잊을 수 없는 상처와 죄책감까지 갖게 모든 경찰들은 미치도록 잡고 싶다고 이구동성으로 말할 정도. 꼬꼬무에서는 발바리 이중구의 민낯과 함께 그를 어떻게 잡게 됐는지 그 뒷이야기를 공개한다. 그는 자녀가 있는 지극히 평범해 보이는 가장이었다. 대전에서 시작된 성폭행이 청주를 거쳐 전국으로 확장되며 과감하게 범행하는 모습에 강다니엘은 토할 것 같다며 혐오감을 드러냈고 사람으로 안 보인다며 소름 돋아한다. 수많은 경찰과 피해자들이 그토록 잡고 싶어했던 이중구가 어떻게 잡히게 됐을지, 또한 법정에 선 이중구가 죗값을 제대로 받았을지 상상 초월의 성폭행 사건이 오늘 저녁 10시 20분 꼬꼬무를 통해 공개.